황당하면 기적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의 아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렇게 증명하는 책이죠. 예수님의 영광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 즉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부터 선언을 합니다. 이 영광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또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을 통해 증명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해서 기록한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예, 그러므로 여기에는 이 기적을 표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표적은 곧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라는 것이죠. 그냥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는 것을 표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표적에 대해서 학자들은 이 현실 세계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세상적인 시선을 하늘을 바라보게 만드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놓는 아, 그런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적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네, 일어납니다. 네, 네, 우리가 옛날만큼 안 믿어서, 못 믿어서 그런 거예요. 네, 기적은 일어납니다. 아, 기적은 분명히 하늘의 사건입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적은 적은 믿음만이라도 가지고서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하나님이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 표적이란 하늘이 열리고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이 임하는 현상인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중에 가장 먼저 행하셨던 이 기적, 그 기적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입니다. 이것을 표적이라고 하지요. 이 기적이 표적이 되는 때는 모든 기적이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의 영광을 나타내려는 의도가 나타날 때입니다. 여러분, 물이 포도가 된다라는 거, 포도주가 된다라는 거, 이거는 굉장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물을 천년 놔두면 포도주가 될까요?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그죠? 만년 놔둬도 안 돼요. 물은 절대로 포도주가 될 수 없어요. 이게 물성이 바뀐 거거든요. 즉 뭐냐면 물의 성질이 바뀐 거잖아요. 이 물과 포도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하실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뭐 무슨 진화론을 이야기하고 뭘 이야기 아무리 해도 여러분, 물로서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 건 없어요. 과거 중세시대에 연금술사라고 해서 금을 어떤 뭐 다른 것들을 가지고 금을 만들어내 보려고 온갖 뭐 마술을 써보기도 하고 마법을 쓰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다 해봤지만 만들 수가 없지요. 그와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사람들이 뭐 인조 인간을 만든다, 인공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인간과 같은 존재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헛소리들을 하는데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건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이것을 표적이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는 것이지요.
저는 오늘 말, 함께 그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영광, 그의 아들의 영광이 나타나는 표적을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저는 믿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 나다나엘의 고향에서 열린 이 결혼식에는 아마도 마을 사람 대부분과 이웃 동네 여러 사람이 참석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함께 참석한 것으로 보아서 아마 알만한 사람의 결혼식이거나 가까운 좀, 좀 뭐, 뭐라죠? 손수는 좀 멀지만 가깝게 지내는 그런 이 아마 친척의 결혼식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았고 또 떨어진 포도주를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이 상황을 알리는 거 봐서 이 어머니가 아마도 그 어머니 마리아가 그 잔치에 그 뭔가 일하러 가신 거죠. 일하러 가셨는데 그냥 뭐 허드렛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뭐 나름의 그런 뭐 좀 중요한 일을 맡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지 않고서야 포도주 떨어진 걸 굳이 이렇게 책임감 있게 예수님께 말할 이유는 없는 것이거든요. 포도주가 동일한 것은 단순히 불편한 일이 아닙니다. 체면상의 수치고 한마디로 사고가 터진 겁니다. 잔치가 계속돼야 되는데 잔치가 음식이 떨어져서 못할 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영 안 좋은 거죠. 더더군다나 여러분 이게 흔히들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이게 길, 길한 일이 있고 흉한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꽤나 미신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좋은 이런 결혼식 하다 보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결혼식 앞두고는 장례식도 안 간다고 하고 그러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처럼 이 좋은 결혼식에 이 두 사람이 축복받아야 될 이 좋은 시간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아이고 이 사람들 앞으로 결혼 생활이 힘들겠는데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인 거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고입니다. 사고. 가족들은 이 일로 오랫동안 부끄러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깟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로 호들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우리보다 더 체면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손, 이 잔치를 한참 하다가 야 포도 떨어졌단다 가자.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 거죠. 두고두고 말이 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이 일로 가족들의 체면을 완전히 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많은 사람의 축복을 받아야 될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앞으로 결혼 생활에 불운이 찾아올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마저 갖게 되는 것이지요. 잔치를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신경 쓸 것이 많지만 그 중에서 포도주는 가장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점검 사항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포도주는 잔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흥겨운 잔치를 위해 빠져서는 안 될 것이 바로 포도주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대체로 포도주가 떨어질 것을 예상하고 미리 이 싸고 질이 낮은 포도주를 미리 예비해 놓는 경우들이 많았다고 하지요. 어떤 경우는 포도주에 물을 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상 이러한 모든 예상을 깨는 일이 일어나는 데 있지요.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고 철저하게 점검했는데도 뜻밖의 상황이 벌어지고 예상조차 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전혀 엉뚱한 곳에서 일이 터집니다. 그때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봉착하게 되는 겁니다. 다른 포도주를 내놓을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포도주를 구해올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지요.
왜 그와 같은 상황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포도주가 더 이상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잔치가 끝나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솔직하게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깨끗하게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고 신랑 신부를 위해 축복을 빌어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하고 잔치를 끝내야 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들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요청하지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이 상황을 예수님이 해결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 네가, 예수야, 네가 좀 알아라. 근데 아, 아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근데 아, 알아라고 말한 이유는 네가 뭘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특별히 어머니로서 예수님의 정체를 드러내기 좋은 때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야, 이제 네가 좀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될 때가 왔구나. 너의 능력을 좀 보여주거라 라고 한 거죠. 때에 대한 문제는 조금 이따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 순간이라는 것을 어머니 마리아가 알았고 또 그것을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부탁이라는 게 뭡니까? 이 부탁이 뭐죠? 부탁을 다른 말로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 우리가 부탁하잖아요. 하나님, 요것 좀 어떻게 해결해 주세요 하고 부탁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일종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을 당했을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죠? 무슨 일이 생기면 기도부터 하고 다음 생각해야 돼요. 무슨 일이 생기면 기도부터 해야 돼요. 우리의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그죠? 우리의 해결하실 수 있는 주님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마리아의 일이 아닌데도 마리아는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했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죠? 하나님, 나의 기도하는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죠? 그렇다면 당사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연히 달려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마리아처럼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오후에 나오신 분들은 이 수지 맞았습니다. 그죠? 참 은혜 되는 말씀을 오늘 나누는데 여러분 오늘 큰 은혜 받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지금 남의 집 결혼식에서 일어난 이 포도주가 떨어진 사건을 예수님의 문제로 만들고 있어요. 사실 예수님의 문제도 아니고 마리아의 문제도 아니죠. 그 집 잔치하는 주인의 문제예요. 근데 그걸 자기 문제로 생각하고 그걸 예수님의 문제로 넘기고 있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그래요. 그죠? 내 문제를 어떻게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 문제가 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요거 하나님께 부탁드립니다 하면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그게 문제가 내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니 목사님 이러면서, 아니면 형님, 아니면 뭐 친구야 이러면서 이것 좀 부탁한다 그러면 갑자기 그 내가 상관도 안 해도 될 일인데 문제가 생기면 이제 그때부터 내가 혼자서 걱정하잖아요. 별 걱정을 다 하고 있는 거야. 내 일도 아닌데. 그러면서 그걸 어떻게 해결해 줄까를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 이 문제가 온 거죠. 그때도 예수님은 어머니에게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예수님이 자신의 어머니를 여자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아, 예수님 좀, 좀 상식, 좀 예의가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우리 성경이 그렇게 표현한 거고 이건 존칭의 말입니다. 존칭의 말. 그래서 이 좋은 말, 그러니까 우리 그냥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리 어머니 보고 여사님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아주 존칭의 말이라고 하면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건 무례한 표현이 아닙니다. 아, 여기서 여자라는 표현은 실제로 어머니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호칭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머니의 지시를 받아서 기적을 보여줘야 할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아, 자신의 이적이 단지 어머니의 부탁 때문에 행하는 것으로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숨어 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말했다고 내가 지금 일을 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어머니가 부탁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들어주어야 한다는 그런 특별한 관계의 요구에 대해서 예수님은 거부하는 거예요. 야, 네가 내 아들이잖아. 그러니까 네가 좀 이걸 해라 라고 해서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이 세상 가족보다 우선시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어머니를 사랑하셨고 효성이 지극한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마보이처럼 어머니의 그 치마폭에서 좌지우지되는 분은 아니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적을 행사하는 결정권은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이적을 일어나게 되는 때는 특별한 관계나 특권을 가진 누구의 부탁이 아니라 오직 믿음, 그죠? 누구라도 믿음을 가지고 구하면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어떤 분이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이 저 하나님보다 좀 하나님하고 좀 저보다 가까우니까 목사님이 좀 기도해 주이소. 여러분, 그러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뭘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으로. 그죠? 믿음으로 기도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역사하는 것이지, 아이고 목사님이 좀 더 가까우니까 또 나중에 부목사님 보고 기도하라 시켰더만 되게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뭐, 아니, 부목사님보다 목사님이 좀 더 가까운데 왜 부목사를 시키냐고 그러는데, 부목사님이나 목사나 여러분이나 똑같아요. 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죠? <laughs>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해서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이 어떤 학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다시 표현합니다. 어머니, 나의 구원 사역을 세상에 온전히 드러낼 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때를 암시하는 일을 행하겠습니다. 즉 지금 아무 때나 일어나 내가 지금 세상에 드러날 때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마리아는 믿음을 가지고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잖아요. 원래 우리 성경 말씀대로 읽으면 뭐예요? 어머니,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는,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말과 상관없이 하인들에게 야, 저 예수가 시키거든 그대로 하래 이라고 시켰다고요. 그러니까 그 말뜻에는 이미 내가 하겠다는 말이 숨어져 있었던 것이죠. 이것과 비슷한 상황이 요한복음 칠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초막절이 다가오자 예수님께 유대로 올라가서 자신을 나타내 보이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그때가 바로 구원 사역을 위해서 자신을 세상에 온전히 드러낼 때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고는 몰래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요. 그러니까 아까도 그랬잖아요. 어, 야, 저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야 하고 말하니까 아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해놓고는 나중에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지금 형제들이 와서 당신을 드러내세요 이러면서 하나님의 아들인 걸 드러내셔요 라고 그러니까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하고 안 갈 것처럼 하고는 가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같은 맥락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말에 이끌리거나 그들이 생각하는 때를 쫓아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지는 않으신다는 겁니다. 즉 막 옆에서 하도 보채니까 아 그래 한번 해볼까? 내가 한번 드러내줄까? 이런 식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때를 따라 오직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요구에도 형제들의 요구에도 거절하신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머니의 부탁을 외면하지 않으셨지요. 비록 어머니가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이상을 요구하고 있음을 아셨지만 예수님은 어머니를 사랑했고 또 어머니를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뜻밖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자신의 그 권위에 복종하는 자들에게 그들이 부탁하거나 상상한 것 이상을 베풀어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예수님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우리 주님은 허락해 주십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세요. 여러분 해볼까요? 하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신다. 네, 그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죠? 그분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의 믿음대로 그 믿음은 단순히 포도주가 채워달라는 요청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원하는 믿음이지요. 그 믿음대로 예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놀라운 변화를 기적이라고 합니다. 놀라운 변화를 통해 예수님이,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그것을 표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안에도 그런 기적과 표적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우리 내 삶에 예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죠? 네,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부서를 통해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네, 예수, 우리의 셀 모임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런 믿음, 그 표적을 보고 싶은 믿음, 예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반드시 영광을 보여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습니다. 어느 정도로 회복하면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병이 걸렸어요. 여러분이 병이 걸렸는데 어느 정도 회복하면 아, 이 사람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적이라고 한다면 병에 걸리기 이전보다 더 건강한 상태가 되는 것을 기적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병이 걸렸는데 한 오십 퍼센트 나았다. 기적을 할 수 있을까요? 병이 걸렸는데 한 팔십 퍼센트 나았어요. 기적이라 할 수 있을까요? 병이 걸렸는데 한 구십 퍼센트 나았다. 백 퍼센트 나았다 이라면 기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때 기적이라는 건 뭐예요? 병원에서 못 고친다 했는데 나았다 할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나을 수 있는 병이라면 만약에 낫는 걸 가지고 기적이라 말할 수는 없죠. 병은 다 나으니까 어지간하면. 그렇다면 정말로 그 전보다 더 건강해져야 기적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호전되는 것도 일종의 기적이라 할 수 있고 회복되는 것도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병원에 수술하시거나 또 이렇게 아픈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래 기도하지요. 하나님 낫게 해달라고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이왕 낫는 거 수술을 만약 하게 되었다면 수술 뒤에 병에서, 이 병원에서 이렇게 빨리 나았냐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기적을 달라고, 그죠? 도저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뭐 일주일 만에 나을 게 이틀 만에 낫는다든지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긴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거지요. 어찌되었건 이 회복되는 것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표적은 그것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표적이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 중에 일어난 황당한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앞으로 하실 일을 드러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인들에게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해 사용되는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에 물을 가득히 채울 것을 명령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유대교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돌 항아리를 사용하기로 하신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낡은 유대교 체제 속에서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완전히 새롭게 이스라엘과 세상을 정화시킬 것을 표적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포도주 통이 아닌 정결 예식을 위한 물 항아리를 새로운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로 사용하시려 한 거예요. 기존에 항아리가 있었어요. 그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손님 접대하기 위해서 뭐 포도주 담는 항아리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로는 안 된다. 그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집에 있는 제일 큰 항아리, 그죠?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항아리, 그 여섯 개에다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또 뭘 표현해요? 유대인들의 그 정결 예식을 하는 그런 이, 그 구약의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그 구약의 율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하셨던 것이지요. 이 정결 예식을 위한 물은 더 이상 십자가로 인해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돼요? 정결 예식 자신의 죄를 뭐 이렇게 씻어내도 또 붙어있는 그런 이 씻는 물이 이제는 어떻게 돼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넘치게 하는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구원의 확신과 즐거움으로 변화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요한은 이 놀라운 표적이 일어난 때를 언급합니다. 예, 일 절에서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일부러 표현을 했어요. 사흘째. 이 사흘째 되던 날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지요? 사흘째 되던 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맞아요. 바로 그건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읽고 있던 그 당시의 사람들은 사흘째 되던 날 하면 아 순간적으로 아 예수님 사흘째 부활하셨던 거 딱 생각이 나는 거죠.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고 사흘째 되던 날에 부활하셨습니다. 해방과 기쁨과 승리와 환호와 풍성함이라는 모든 부활의 열매가 맺힌 날이죠. 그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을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통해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물이라는 것은요 아무 맛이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물만 마셔도 살찐다는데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laughs> 물은 영 칼로리. 아무리 마셔도 살 안 찝니다, 여러분. 물 마신다고 살찌는 거 아니에요. 그 거짓말이에요. 어찌됐건 물은요 무생, 무취, 무맛. 맞죠? 어, 그래요. 그런데 포도주는 어떻게 돼요? 색깔도 있고 맛도 있고 향도 있어요. 물은 뭐예요? 그러니까 결국 물은 뭐예요? 죽음이죠.
죽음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죽음은 의미가 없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곧 죽음이에요. 근데 아무런 의미 없는 죽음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생명으로, 포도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은 죽음이 부활로 바뀐다는 거예요. 아멘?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해방과 기쁨과 승리와 환호와 풍성함이라는 부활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그 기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드신 포도주 속에는 옛 언약의 귀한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누구나 알듯이 포도주는 오래될수록 좋지요. 오래된 포도주가 최상품이라는 것을 웬만한 사람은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드신 새로운 포도주, 정확하게는 금방 만든, 갓 만든, 그죠? 지금 바로 만든 그 포도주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최상급 포도주보다 더 맛과 깊이가 느껴진다고 회당장이, 연회장이 말을 했죠. 단지 말씀으로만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지만 그 포도주에는 오랜 세월을 거친 포도주, 그 좋은 포도주의 풍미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 정말 좋은, 금방 만들었는데 오래된 포도주보다 더 맛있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기적입니다. 물이 있었던 곳에 이제 포도주가 있죠. 포도주는 하나님 나라의 상징입니다. 혼인잔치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징을, 잔치를 상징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잔치를 통해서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물처럼 밋밋하고 재미없고 의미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나고 흥나는 인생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명절에 좀 재미도 없고 힘들었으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회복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잔치로 만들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보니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지만 예수님 만나면 기쁨이 있고 흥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을 통해서 멈추게 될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새롭게 시작되게 하셨어요. 그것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사모합니까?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누구보다 기적을 원합니다. 저보다 더 간절히 기적을 사모하는 분이 있을까요? 누구보다 간절히 기적을 보고 싶습니다. 왜냐고요? 그 기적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 기적 가운데 펼쳐질 환희와 감동과 넘치는 은혜를 보고 싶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래서 기적을 사모합니다. 회복을 뛰어넘는 기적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그런 기적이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처럼 그렇게 절박했던 우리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눈물과 기도로 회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복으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기적이. 여러분, 기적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기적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 하나님 회복 갖고는 안 됩니다. 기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죠? 어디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지, 무슨 일로 이런 일이 생겨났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 그죠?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우리 교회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표적이라고 믿어요. 우리 모두 그 표적, 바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이 표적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 표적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실 그 기적, 표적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나님, 내 삶에 있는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것처럼 내 삶에 진정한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이 더 풍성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잔치가 펼쳐지는 내 인생, 우리 가족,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